<laughs> 그거 다 다현이 줄 거야? 여기로 들어간다. 현준아, 가자 이제 집에. 거기 왜? 응, 일로 와. 엄마가 줄게. 밥 넣어줘? 엄마가 넣어. 현준이가 넣어.
호.
어, 현준이가 넣어. 음, 잘 먹는다.
어.
없어졌다. 너무 커, 너무 커. 엄마 걸 먹고 싶었어? 맛있어?
뭐야?
뭐야?
저, 저,
어. 택시.
빈,
펭귄? 어, 잘했어.
어, 어, 이,
어. 헉, 쓰레기차.
페,
어, 쓰레기차.
페, 페,
배는 여기 있는데? 아, 팬더.
페, 페,
어, 맞아, 팬더. 어, 팬더.
페, 페, 파,
어, 팬더. 바퀴.
파, 파,
바퀴. 바퀴.
파,
바퀴.
파, 파,
바퀴. 바퀴.
파,
바퀴. 어, 깡총이랑 현준이. 이쁜 짓. 아니야? <laughs> 사랑해요. <laughs> 아니야?
아,
사랑해요.
아야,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니야. 음,
아. <laughs> 다현아, 그게 그렇게 좋아? 응?
음,
어. 응.
음.
이렇게 왼쪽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갔어. 응.
응. 레, 레미콘. 레미콘 어디 있지? 아, 그게 레미콘이었구나. 아이고, 할미가 잘못 알았다. 아이고, 맞았다. 레미, 어, 바퀴. 응, 바퀴.
응. 오, 그랬어. 응. 그거 다 다현이 줄 거야?
다현이가 오빠 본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다현이 봐라. 헛 거야?
그건 형 거? 다시 가져갈 거야?
다현이 불쌍하다.
<gasps> 우와, 잘했어. 그것도, 어, 그것도. 그것도. 어, 현이 정리 너무 잘한다. 어, 그거, 거, 아.
아니지, 이거는 버기.
더! 와, 정리할 시간이에요. 다현. 다현, 엄마 모자 써서 그래? 모자 벗었다. 어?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집에도 책 많잖아, 유준이. 그거 내일 읽자, 내일. 내일 어린이집에 와서 선생님한테 읽어달라고 해. 이다현. 다현아.
응, 과일. 음. 아, 어, 어, 할머니 해줄게.
아, 기분 좋아.
뭐야?
됐지, 이제 현준아?
어, 삐용 간다.
우와, 똑같네. 현준이 잘한다. 여기다가 이렇게?
꾸꾸.
어, 맞아, 꼬꼬야.
응, 조금. 응, 조금.
깨, 깨.
깨. 이다연. 음. 음. 현준아, 엄마 바지 입었어? <laughs>
마, 마, 마.
마셔.
아, 말아?
아, 말아, 말아.
밥 말아? 어.
현준이가 말아.
현준이 해봐. 숟가락으로 해볼까? 아, 저기로 들어갔다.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잘한다. 저기 들어갔어?
잘 먹었어? 다현아, 언제 그렇게 돌았어? 그러니까 이거 무서워. <laughs> 어, 거기에 비행기도 있어? 그 똑같이 만들어 볼까? 도착했어요. <laughs> 현준아, 가자, 이제 집에. 아니야? 가야 돼.
어,
거기 누구 있어요?
호,
현준이 있어?
야, 파, 마,
맛있어요?
어, 어,
다현이 울지. 현아, 우리 저기 가서 먹을까? 빠방 보면서 먹자.
너, 응,
여기서? 저기 가서, 그치? 엄마 들어줄게.
마,
맛있어?
암, 암,
안녕. 던져, 던져. 헉, 우와, 붙었어, 현준아. 우와. 현준이 치발기.
곰,
곰돌이. 우와.
카,
가, 어딜? 현준이 오늘 완밥. 벌써 계란 두 개째. 다 했어? 다 되면 불러. 오. 다시? 거기 왜? 거기 뭐 묻었어? 너가 다 했어? 네.
도 그래. 결혼 안 하네.
현준아, 인사했어, 예온이랑?
예온이 어딨어?
예온이 안아줘.
어, 근데 현준이도 많이 컸다.
어, 안아줘. 예온이, 어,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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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온이, 어.
그러게 많이 컸네. 어? 키가 비슷해졌네? 오.
현준아, 예온이 안아줘. 안아줘.
귀여워.